할렐루야. 저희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삼백육십오 장, 통합 사백팔십사 장, 마음속에 근심, 근심 있는 사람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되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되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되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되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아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되어라. 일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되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네, 열왕기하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야훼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냐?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합독하겠습니다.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네, 이제 정아영 간사님 나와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를 예배 가운데 인도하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기 위하여 저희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영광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이 전달될 때 주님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또 한번 깨달아지는 지혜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열왕기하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어, 과부의 기름 그릇이라는 어, 내용인데요. 어, 먼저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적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우리가 우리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앞으로 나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손을 내밀어 주시고, 어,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일 절에 보시면요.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라고 나와 있습니다. 선지자의 그 제자 생도 한 명 중에 죽었어요. 그래서 그의 아내가 엘리야에게 와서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어, 당시에는요, 어, 당시 이스라엘은, 어, 시대적 배경이 남자들만 일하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이 남편이 죽고 난 다음에 경제적으로 아예 다 끊겨버린 거예요. 어떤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거라든지 이런 게 끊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근데 또 빚을 남겨놓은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가지고, 어, 그거 대신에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라 합니다. 이제 도와주세요라고 엘리사를 찾아온 거죠. 어, 그리고서 이 절에 그 얘기를 듣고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라 한 다음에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 어, 이 여인이 자기의 집에 뭐가 남았는지 찾아봅니다. 찾아보는데 이 찾아보니까 기름 한 그릇이 남아있어요. 기름 한 그릇이 남아있는데, 어, 어, 이 기름 한 그릇 외에 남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것을 보면서 저는, 음, 여인의 심정이 참 비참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남편도 죽고 집엔 아무것도 없고 빚쟁이들은 쫓아오고 있고 두 아들을 내놓으라고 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나 라고 현실을 이제 마주한 거죠. 이 여인이 직면을 한 거죠. 어, 그런 상황에서요. 이제 이 기름을 가지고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어, 그릇을 빌리되 이제 어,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가서, 아니다. 어, 모든 이웃에게, 삼 절에 보시면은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라고 합니다. 아, 저희 이 구절 한 번만 합독 같이 하실게요. 어, 삼 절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아멘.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요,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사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조금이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이 조금이라는 단어에서 저는 뭘 느꼈냐면요. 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제 무언가를 가르쳐 주시고 해결점을 주시려고 할 때요, 이 상황을 어, 해결해 주시려고 할 때요, 어, 그냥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작은 부분이라도 이제 디테일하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해주세요. 정말 여기서 아, 섬세, 정말 하나님께서는 어, 섬세하신 분이구나라는 거를, 분이구나라는 거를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에 봤을 때요, 어, 우리는 우리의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현 상황을 직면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피지기면은 백전백승이라고요, 여러분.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 번 싸워서 백 번 이깁니다. 적을 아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요, 나를, 나를 아는 것, 내 현재 상황과 내 현주소를 아는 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상황 가운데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더욱 생깁니다. 감사한 것은요, 우리가 이 상황을 직면하면서 나아갈 때요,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혼자 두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어, 이사야 구 장 육, 구 장 육 절에 어, 예수님께서 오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묘자라 묘-, 모사라고 표현을 하시는데요. 어, 이제 우리의 최고의 선생님이시고 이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 이제 지혜로우신 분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우리의, 어, 기묘자와 모사로서 최고의 선생님과 지혜로운 자, 그리고 우리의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는 분으로서, 어, 방법을 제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그 모든, 모든 고난 가운데 함께 동행하심으로 우리에게, 어, 방법을 디테일하게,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린 조금 디테일하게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정말 그것을 하나님께 믿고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거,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 절에서 이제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너는 그 빌린 그릇을 가지고 너는 네 두 아들과 들어가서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그리고요, 오 절, 육 절 저희가 어, 다 같이 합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아멘. 여기 보시면은 어, 여인이 이제 엘리사의 말대로 행합니다. 엘리사의 말대로 이제 그 빈 그릇을 가지고 아까 기름 한 그릇 남아 있었잖아요. 그 한 그릇을 그 빈 그릇에 계속 붓습니다. 말한 대로 엘리사가 이제 말씀하신 대로 계속 부어요. 그러니까 기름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부어집니다. 결국에는 그릇이 다 찼어요. 어, 진짜 이 구절을 보면서 또 한 번 깨달은 건요. 우리 이 여인이 정말 고난 가운데에 비참한 상황이었고 너무 힘든 상황이었지만 이것을 믿음으로 행했습니다. 엘리사가 그때 이 여인의 믿음이 어땠는지는 여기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선지자가 한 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면서 이제 믿고 나아간 거죠. 그랬더니 그 일이 그대로 행해집니다. 우리 어, 어제 정당 간사님도 말씀하셨는데요. 열왕기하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어, 이제 모압 전쟁에 있어서 엘리사가 방법을 제시한 것 중에 어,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 개천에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어, 정말 우리가 믿는 만큼, 개천에 많이 판 만큼, 그리고 오늘 구절에서도 오늘 이제 삼 장 삼 절에서 사 장 삼 절에서도 그릇을 빌릴 때 조금 빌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빌리는 만큼, 개천을 많이 판 만큼, 이런 이 말씀은 즉 우리가 믿는 만큼 이루어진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개천을 많이 파라고 얘기하셨지만 조금 파면요 그만큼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조금 빌리지 말라고 하셨지만 조금 빌리면요 기름이 그만큼밖에 안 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디테일하게 이렇게 섬세하게 얘기해 주실 때는 그것을 그대로 행해야 합니다. 그것을 그대로 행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칠 절 보시면은 마지막 절입니다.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칠 절에 이제 기름이 다 찼어요, 여러분. 기름이 다 찼는데 어? 이 여인이 자기가 어, 저 같으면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기름이 다 찼잖아요. 이제 내가 이거를 그냥 내 마음대로 갖다가 팔아도 내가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빚을 다 갚고 그 정도의 양으로 찼어요. 근데 이 여인은 오늘 본인의 생각과 방법대로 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에게 나아가 그것을 그대로 보고합니다.
보고하면서 얘기했겠죠. 이제 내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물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그것을 물어봤을 때 엘리사가 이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너와 내 두 아들이 생활하라라고 얘기하세요. 이걸 또 봤을 때요. 어, 나 같으면은 내 마음대로 했을 것 같은데 내 수중에 있잖아요. 이제 내가 이제 부족할 게 없잖아요. 내가 넉넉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이것을 사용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이 여인은 이것을 또 하나님께 여쭤본 거예요. 선지자에게 나아가서 이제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여기까지 했습니다. 내가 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본 거죠. 어, 정말 이 여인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요, 자신의 생각과 방법대로 쓰지 않았습니다. 우리 또한이요, 어, 하나님께로부터 무언가 받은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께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이 있다면, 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플로잉이라는 걸 받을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받을 수 있는데, 어, 아, 김희진 간사님이 어, 아들을 결혼시키려고 하실 때, 어, 그게 돈이 없었는데 어떤 분으로부터 되게 큰 금액을 플로잉을 받았는데 기도를 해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돈을 또 다른 곳에서 흘려보내라고 하셨다고 하세요. 그래서 그 돈을 그대로 흘려보냈다고 하는데, 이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것을 받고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셔도 그것을, 그것의 주관자는 주님이십니다. 그것의 주관자, 우리의 모든 것의 주관자는 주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이제 우리께 방법을 얘기해 주시잖아요. 그 말씀대로 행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요, 정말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께 정말 여쭙고 나가는 거, 그것이 훈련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어, 네. 오늘 이렇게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봤을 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고요, 여러분, 기름 한 그릇, 정말 그 기름 한 그릇만 남아있을 때에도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믿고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우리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우리가 절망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 앞으로요 다시 나아왔을 때 주님께서는 어, 그것으로 기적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가끔은요, 우리가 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우리의 죄로 지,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해 오는 고난도 있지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고 단련시키기 위한 고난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절망하고 어, 힘들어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갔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고난을 이제 함께 동행하시고 함께 해결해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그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믿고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고요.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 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찬미의 제사 이백사십삼 장 찬양하시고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찬미의 제사 이백사십삼 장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이 간절히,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아멘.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아멘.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아멘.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하시겠습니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아멘. 하나님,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산성이십니다.
아멘.
하나님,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의 주권자 되시는 오직 주님만을 믿고 따라가며 내가 어떤 고난 가운데에서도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고난 가운데, 나의 그런 상황 가운데 집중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아가 여쭙고 나의 상황 가운데 개입하실 주님을 믿고 기대하며 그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으니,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주님, 우리의 모든 앞으로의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그 사명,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주님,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 주님 그 모든 시간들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이 마음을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여 삼창 외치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
주여,
주여,
주여, 아멘, 아멘, 주님, 오 주님,
주님, 주여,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주님, 주여, 주님, 나의 상황에 집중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나의 고난에 집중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오직 주님께로만 나의 시선을 돌리겠습니다. 하나님, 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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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라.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하나님, 나의 시선을 오직 주님께로만 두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주님께서 주님 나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주님, 우리에게 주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도 또 살아갈 때 주님, 주님만이 주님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주님 반석 되시는 주님, 우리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을 믿고 주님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나가길 원합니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하나님, 야라 호야라 야라 야라 호야 야라 야라 사라 야라 오 주님, 야라 야라 호야라 야라 호야라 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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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호야라 야라 호야라 야라 야라 주여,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주님, 야라 야라 호야라 야라 야라. 하나님, 나의 방법과 생각대로만 아닌 주님이 주시는 방법과 방법과 생각대로 주님 야라 야라 호야라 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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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야라 야라 호야라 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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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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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라 주님 야라 야라 호야라 호야라 호야라.
주님, 주여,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주여, 주여, 주님, 주여, 주님, 주여, 주님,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반석, 나의 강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아멘, 아멘, 주님, 아멘. 아멘.